면정발전 유공자에 대한 군수 표창패 수여가 있겠습니다.
예.
예, 군수님을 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 예, 호명을 받으시는 분께서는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김명기님과 전양식님을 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 표창패 군북면 김명기 귀하께서는 새로운 시작, 활기찬 금산 건설에 앞장서 왔으며 특히 남다른 책임감과 봉사 정신으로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십오일 금산군수 문정우. 표창패 금산군 군북면 전양식 귀하께서는 새로운 시작, 활기찬 금산 건설에 앞장서 왔으며 특히 남다른 책임감과 봉사 정신으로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십오일 금산군수 문정우. 예, 꽃다발을 준비하신 분들은 예, 좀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예, 다시 한번 축하의 큰 박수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주실 분은 앉은 자리에서 손을 들어주시고 마이크가 전달되면 본인 소개 후 간단 명료하게 건의나 의견을 말씀해 주시면 군수님 답변을 듣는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건의나 의견을 주실 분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선원이 폐기물 처리 반대 집행위 사무국장 양현일입니다. 우리 그 조금 전 군정이나 면정이나 이천이십 년 미래 비전 영상물 잘 보았습니다. 그리고 며칠 전 어, 군수님과 또 여기 그 김종환 의장도 아침 일찍 오셨었고 신민주 의원, 안기전 의원, 김근수 의원 우리 진악산 정상을 같이 등반도 했습니다. 십일일 날. 거기서 군수님께서 우리 금산군은 이 우뚝 솟은 이 진악산 정기가 고루 내려서 희망을 펼쳐나가고 앞으로의 사업을 계획해서 그걸 펼쳐나가는데 문제가 없을 것이다. 금산을 지켜주는 어떠한 그야말로 살신 역할을 다 한다라고 말씀도 하셨습니다. 모든 미래 비전 그대로 가면 좋지요. 참 우리 그 부리면은 아까 군수님 언급하셨듯이 이 폐기물 처리장 그것이 우리가 건설적이고 산업을 펼쳐나가는 중요하지만은 생과 사가 달린 그런 폐기물 처리장이 우리 부리면에 들어온다고 하면은 군수님 먼저 고마운 점은 제가 하나 밝히겠습니다. 초도 순시 때 첫 멘트가 우리 면사무소에서 면장위와 모두 직원들한테 아, 산업 폐기물에 대해서 여러분들 너무 고생도 많고 마음이 상하리라는 것을 우리 그 위로의 말씀 전해준 데 대해서는 참 진심으로 고맙게 생각하지만 그 부분 중에서 한 가지 만약이라는 말씀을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분명히 지켜내겠지만은 구월 이일 집회에는 작년 구월 이일 집회에는 군수님께서 무조건 막아낸다고 하셨고 아, 이번 그 면사무소 초도 수지 때는 만약이라는 그 멘트가 과연 우리 그 주민들 입장에서는 꽤 오히려 조금이라도 그 불안한 점으로도 다가오지 않을까라는 그 염려스러움 때문에 제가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군수님께서는 그 만약에도 없이 그냥 무조건 막아내겠다는 그런 결연한 의지를 우리 면민들이 다 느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었으면 하는 그 바람입니다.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예, 대답이 적어. 안 그렇습니까? 예, 그래서 우리 그 우리 면민이 모두가 군정과 면정이 통합해서 잘 이끌어갈 수 있다는 것은 여기 그야말로 생과 사를 이렇게 갈림길에 서, 서 있다라고 하는 우리 면민들의 마음을 속속들이 잘 헤아려서 이것이 그야말로 모두 안전하게 생업에 자기 사업 계획에 정진할 수 있도록 그런 그 대답을 요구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양현일 이장님, 저는 항상 그런 생각을 해요. 뭐든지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고 살고 된다는 확신을 가지고 삽니다. 그런데 만약이라는 이런 식으로 해서 자꾸 부정적인 생각을 하다 보면은 우리가 이 자동차의 편리성은 누구나 다 압니다. 자동차가 얼마나 편리합니까? 이 현대사회에서. 그런데 자동차 사고도 엄청나게 많이 나요. 그 사고 무서워서 오늘 사고 날까 봐 집에서 일도 안 보고 가만히 있으면은 무슨 놈의 세상을 살겠어요. 그래서 저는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어, 제가 초두에도 말씀드렸듯이 우리 공무원 어떤 사람 하나 그걸 해주려고 하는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의원님들도 마찬가지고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 우리 부리 면민과 함께 우리가 누구의 책임이라고 이런 걸 따지는 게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같이 손을 잡고 저것을 막냐가 제일 중요한 것이지, 지금 여기서 누구 책임 소재 따지고 뭐 이럴 상황이 아니라고 봅니다. 지금 일단은 못 들어오게 최-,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막아놓고 그때 가서 얘기를 해야지, 지금 싸움터에 나가는 사람들이 우리끼리 네가 잘났네 내가 잘났네 이러다 보면은 대응을 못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막을 수 있다는 확신과 자신감을 가지고 좀 해주십사 하는 부탁을 드립니다. 저도 최선을 다할 것이고요. 우리 실과장님도 매일 아침 그 회의 때마다 저걸 어떻게 막을 것인가 온갖 고민 무지하게 합니다. 법령도 다 찾아보고 이게 감정적으로 해서 될 일이 아닙니다. 법정에서는 주민들 아무리 많이 쫓아가도요, 이 법을 따지는 거기 때문에 법령에서 우리가 이기는 방법을 찾아내야지 감정적으로 해갖고는 행정소송에서 우리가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좀 이성을 가지고 좀 해주십사 하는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또 다른 분, 다른 의견 좀 내주세요.